네, 반갑습니다. 여왕개미입니다. 신성델타테크 가지고 왔는데요. 신성델타테크는 결국에 자 십일월에 이 삼만 팔천오백 원이었던 애가 십이만 팔천오백 원까지 주가를 올렸었던 주범이 누구예요? 세력이죠. 세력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이유 뭡니까? 자, 이날부터 어떠한 이유도 없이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갔어요. 자, 이 중간중간에 뭐 특허 이슈를 낸다느니 뭐 이렇다더니 저렇다더니 얘기가 있었지만 뭐 유라시아 특허라던가 남아공 특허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그렇게 한국 특허, 일본 특허, 미국 특허처럼 큰 이슈는 아닙니다. 그리고 국내 특허에 대해서는 초전도성이 아니라 다른 분야에 대한 특허가 통과가 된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뭡니까? 주가를 올리기 위한 요런 그냥 자극적인 언급 정도만 있었다. 그러면 이건 뭐다? 그냥 세력들이 이 작전을 친 거다. 수급을 드라이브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양자 컴퓨터라던가 요런 거 연결될 때 양자컴과 관련해서 움직였나요? 그런 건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신성델타테크를 보기 위해서는 초전도성에 대한 앞으로의 그 해석도 중요하겠지만 해석 잘하시는 유튜버분들 정말 많습니다. 저는 이 차트, 타점을 공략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제가 잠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정확하게 제가 이 바닥에 최초로 추천을 드렸고요. 자, 이 기간 동안에 영상 계속 찍으면서 더 끌고 가도 된다, 더 끌고 가도 된다 말씀드리다 여기부터는 조심조심 하자 하다가 정확하게 고점에서 어떻게 돼요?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그러고 주가 빠졌죠. 근데 지금 자리에서 제가 다시 찍는 이유 뭡니까? 자, 여기서부터 세력들이 다시 재작업이 들어가는 게 포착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 세력들의 타점 공략 어떻게 시나리오를 썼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좋아요, 구독 버튼 미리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세력들이 여기까지 작업을 쳤습니다. 작업을 쳤는데 꽤나 사이즈가 커요. 자, 보시면은 이 저점 대비해서 고점대까지 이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갔습니다. 자, 이백사십 퍼센트를 얘네가 해먹었는데 그러면 다 해먹고 고점에서 팔았다라고 한다면은 거래량이 쭉쭉쭉 계속 터지면서 쭉 빠져야 되죠. 근데 지금 벌, 이 언저리 올라왔던 중반 위, 허리춤 위에서 지금 뭘 하고 있어요? 횡보를 하고 있어요. 횡보. 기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여기에서 평균 가격을 높이려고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주가가 계속 올라오게 되는데 야금야금 올리긴 했어도 주가가 많이 오르니까 경고 딱지가 붙는단 말이에요. 경고를 해제하기 위해서 주가를 계속 차분하게 한번 가격을 만들었다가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가격을 만들었다가 너무 관심 많으니까 올리고, 가격 만들었다? 올리고, 올리는 도중에도 소화하고 가격 만들고 올리죠. 자, 이런 움직임들이 왜 나옵니까? 이 몇 거래일 동안의 평균적인 가격대의 평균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자, 이 기간에서도 뭐예요? 구만 원대 평균 가격을 만드는 겁니다. 그럼 다음에 슈팅을 보낼 때는 경고 딱지가 안 붙어요. 경고 딱지가 붙으면은 개미들이 많이 꼬입니다. 자, 그래서 털었죠? 기간 조정 횡보 거치고 있죠? 자, 여기에서 나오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세력들이 아직 덜 팔았나 보다, 먹을 게 남아있는가 보다 라고 라고 안 보시고, 아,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지금 여기서라도 털고 떠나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란 거예요. 그래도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그래도 좀 다른 타점을 잡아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지금 추가적으로 외인이 위주로 올려드렸던 거에 외인이 추가 매집을 하게 되면서 다시 돌파하는 자리를 잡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앞서 여러분들께 이 신성 델타테크에 관련해서 제가 타점 공략 기가 막히게 최저점에서 최고점까지 정확하게 찝어드렸다 말씀드렸죠. 저는 영상이 이미 다 했습니다. 자, 주식 매매를 하면서 왜 이렇게들 타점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냐면요. 바로 이 신성델타테크 매매 진행 이력을 보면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자료들을 다 남겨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어, 제가 잠시 뒤에 자료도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신성델타테크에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냐? 자, 빨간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요 빨간색 동그라미 때 말씀을 드리고 매도가 언제 들어갔냐? 자, 요때 들어갔다. 여기 두 번째로 그어드린 빨간색 동그라미에서 도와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가격대부터 매도가 들어간 가격대까지 총 몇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었냐면은 이 같은 종목으로도 백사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백사십사 퍼센트를 먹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요. 오히려 요런 구간에서 짧게 짧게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이 정도면은 거의 뭐 무릎에서 어깨 정도가 아니죠. 거의 머리 꼭대기 정도는 아니지만 귀 정도까지 팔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지금 어떻게 해요? 발가락까지는 아니지만 발목 정도에서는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한 무릎에서 여기 어깨까지만 팔아도 잘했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 챙겨보시고 그래도 트레이더라는 사람한테 이야기를 들으면은 못해도 발목부터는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귀 정도까지는 파셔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미 터져나올 수 있는 거를 파악할 수 있었던 부분이 여기입니다. 이 시장 자체가요, 이때부터 해서 백이십 선에서 뚫어내는 움직임들이 많았어요. 시장 자체가 많이 눌려 있었고 부담감도 있다 보니까 이런 백이십 선 아래에 있던 애들이 돌파하는 모습들이 나오기 시작했었고, 요때 이슈 뜬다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었고 미리 돌파 이전의 시그널로 거래량이 포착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 다음날부터 해서 어떻게 돼요? 바로 양봉 돌파세가 나오면서 쭉쭉쭉쭉 날아갔죠. 여기부터는 제가 계속 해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특허 이슈라던가 분석, 공시 이런 것들 다 분석을 해드리고 시장 트렌드와 함께 엮일 수 있는 이슈 재료들, 그리고 수급 상황들, 요때는 수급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외인들이 주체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는 거 다 확인을 해줬고, 최대 주주의 매도 이슈 때부터 제가 미리 언지를 영상 통해서 도와드리면서 최고점 부근에서 어 이제 떨어지는 고점 시그널이 떴다라고 파악을 하고 여기에서 매도 시그널 사인을 드린 거죠. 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요 자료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언제였다? 일월 이십일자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자, 요때는 제가 털보주식 채널에서 활용을 했기 때문에 요 자료를 가지고 오게 됐고요. 자, 여기 이거를 보시게 된다면은
아래에 지금 기간 행보 동안에 굉장히 이평선들이 수렵으로 모여 있습니다. 그럼 수렵으로 모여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이 초입에서 시세가 가장 크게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흐름세들을 지금 누가 만들어준다? 외인. 외인이 사주고 있는 매집세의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에 덧붙여서 더 크게 터질 수 있는 세력의 돈이 들어와야 백
자, 여기에서 그러니까 지금 외인 수급 이야기 말씀드렸고, 이평선들이 수렵으로 모여 있어서 여기서부터 돌파가 뭐다? 가장 크게 먹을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십일월 이십 날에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날짜가 십이월 이십칠일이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요 시그널 뜨면은 팔 준비하세요 라면서 매도 사인을 자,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번이 됐든 이 번이 됐든 아, 단기간에 뭔가 주가를 더 올리려는 움직임은 있겠구나. 그러면 그 이후에 수익 실현을 하든 그건 우리도 포지션을 당연히 결국에는 수익 실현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를 생각.
자, 일 번, 이 번은 뭐냐면은 일 번이 물량 테스트를 하고 반등을 준 다음에 터는 경우, 이 번은 물량을 넘기고 주가 상승으로 인한 자본으로 투자 자금을 마련한다. 그래서 일 번이 됐든 이 번이 됐든 단발적인 상승은 있겠지만 이 시그널이 터지게 된다면은 그때는 고점으로 파악을 하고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 시그널에 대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발생하고 오일선을 최종적으로 이탈하면은 그때는 정리를 깔끔하게 해줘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보시게 된다면은 요때가 추천드렸었던 십일월 이십일자 확인이 되시고, 그 다음에 십이월자, 자, 요때쯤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요게 십이월 십칠일이었으니까 자, 십이월 십칠일자. 자, 요때 말씀드리고 어떻게 돼요? 단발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다. 상승하는 모습 나왔고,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아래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 뜬 날 최고점이죠. 그러고 오일선 최종 이탈 라인. 그러니까 여기서 터졌으니까 요 다음 요 날까지도 매도가 가능했다. 자, 그럼 뭐예요? 거의 최고가 대비해서 호가가 지금 보시면은 한 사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니까 귀도 아니네요. 거의 한 머리카락 여기 여기 두피 여기 위쪽 정도는 됐겠네요. 자, 요때 영상을 통해서 미리 언지드리고 타이밍 딱 왔을 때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문자를 통해서 발송을 도와드렸죠. 십이월 십일 날 이렇게 매도 사인 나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장전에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신성델타테크 매도가 십일만 칠천백 원에 전일 종가 근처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하셔라. 왜? 미리 영상에서 요 영상 보내드리면서 설명드렸던 고점에서 거래량 터진 장대 음봉 전일 발생을 했습니다. 오일선 최종 이탈에 스탑 로스 걸고 매도 가격대에서 최종 수익 실현 일, 이 거래일 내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조정 이후에 다시 자리가 잡히거나 기회 오면 그때 가서 재접근을 하면 되니까 최종적으로 수익 실현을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십이월 삼십일자가 요 날입니다. 전봉에 발생을 하고 나서 자, 어떻게 됐다? 요때 진행을 하셨던 분들 이미부터 여기 오 퍼센트대 반등 나오는 구간 잡으셨을 거고 일, 이 거래일, 이 거래일째 오일선 최종 스탑 로스 걸어뒀으니까 못해도, 못해도 해당 가격 얼마예요? 십일만 삼천 원대에서는 최종 수익 실현이 되셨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시간적 여유로도 충분했고요. 가격 범주도 충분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요대로 잘 따라오셨다라면은 혼자서 분석하고 모든 시장 동향이라던가 수급이라던가 타점 기술적 접근 걱정 고민을 안 하시고도 최대한의 수익폭을 최단기간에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에서 제가 유튜브 영상 통해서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실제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나오면은 문자 전송 다 해드리고 있는 건데, 자, 요거 매수 매도 문자 받아보는 거 뭐 돈 내고 리딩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식 공유하고 공부하고 같이 돈 벌자고 영상 올려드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 거지, 저 혼자서만 매매하고 방구석에 박혀있다 보면 사실 주식 폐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주식창만 들여다보면서 매매하고 돈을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활용을 해보자는 거죠. 유튜브 통해서 좀 인기를 얻고 싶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좀 도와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되고 문자 전송은 백 퍼센트로 싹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서로 상부상조하자는 거죠. 여러분들은 제가 인기를 좀 얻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 영상 하단에 있거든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문자 알람 신청 준비 완료하신 겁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 띄워놨어요. 자, 보이시죠? 천천히 불러드리자면은 공일공 사사공칠에 육이칠구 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문자 받아보실 수 있겠고, 간혹 구독, 좋아요만 누르시고 문자 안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면 문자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누군지는 알아야 문자를 보내드릴 거 아닙니까? 그쵸? 지금 이 주력주 하나도 또 대기가 되어 있는데 기존에 문자 주신 분들께도 넣어드렸는데 혹시나 문자 안 들어오신 우리 구독자님들 만약이라도 계신다면은 다시 한번 저한테 문자 전송, 구-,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바로 구독 메시지 한 번만 남겨주시면은 다 매수 매도 타이밍 딱 잡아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고 구독 메시지 한 번만 저한테 보내주시고 앞으로도 요런 신성델타테크 같은 종목들 기가 막힌 타점들 공략 탁탁탁탁 정확한 타이밍에 지속적으로 매매하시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큰 수익 챙겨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셨죠? 그러니까 타점이 중요하다. 같은 종목이라도 언제까지고 우리가 돈이라는 게 한정돼 있고 나의 시간이라는 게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잡아드린 이 박스권 있죠. 박스권의 유지와 이 구간 동안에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다. 여기에 매물도 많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구만 사천 원, 구만 사천 원에서 구만 육천 원 찝어드릴게요. 구만 사천 원, 구만 육천 원대. 자, 이 가격대가 돌파. 돌파 나오는 타점부터는 여러분들이 돌파를 들어가면서 타이밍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현재는 뭐예요? 스탠바이. 지금은 현재 스탠바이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때부터 해가지고 돌파 나오는 이 가격대 먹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요때 물리셨던 분들도 탈출 기회가 주어지시는 거고, 신성델타테크 그래도 이 가격 정도면은 과거에 이천이십삼 년도 만들었던 가격대 있죠. 요 가격대까지만 올라와줘도 어때요? 여기 계신 분들도 조금 수월한 가격 전략이 나오겠죠, 여러분들. 자, 이 가격대에서 많은 분들이 털려고 시도했을 경우에는 더 큰 슈팅과 함께 개미 꼬이기를 해서 더 날려버리거나, 얘네가 가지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 매도를 치고 다 털고 세력들이 빠져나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자, 일단은 둘 다 상방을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고, 타이밍 잘 잡아서 세력들이 드라이브하는 거에 올라타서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수익 보면 되는데, 지금은 일 번, 이 번을 고려할 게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구만 사천 원에서 구만 육천 원 돌파가 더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기회 때 알아보셔야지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편합니다. 괜히 제가 말씀드리고도 요런 고점에서 요때는 듣지도 않아요. 요때 강력하게 말씀드려도 듣지도 않아요. 이렇게 최고점 돼가지고 아, 그때 살걸, 그렇게 올릴 줄 몰랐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어, 혹시 내 이야기인가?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타점 공략 정확하게 들어가셔야 될 거 아닙니까? 특히나 요거는 세력들과 함께 이게 또 관심을 받게 되면은 이미 노출이 돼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시게 이 영상 저 영상 찾아보다가 제대로 수익 못 보는 경우 허다합니다. 왜? 그분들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명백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렇게 빠지면은 그냥 다 팔아라 한다거나 이렇게 오르면은 그냥 좋다 좋다 계속 오른다 이런 식으로 부추기는 영상도 정말 많고요. 이렇게 갔을 때 어떻게 돼요? 막 무조건적으로 아무 대책 없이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많아요. 물론 좋은 영상으로 좋은 재료 설명하신 분도 많고 신성델타테크 초전도체에 대해서 저보다 전문적으로 아시는 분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 거 잘 활용하세요. 저는요, 그런 거는 그거 더 잘하시는 분들한테 가시면 되고, 저는 정확하게 타점, 정확하게 뭘로 알려드렸어요. 전 그냥 주식판에 수익으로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을 목표로 하신다. 뭐 초전도체에 대해서 나는 장기적으로 투자할 거니까 그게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 찾아보시면 되고, 오로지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하다. 수익만 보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두시고요. 가격 전략 챙겨 가셔야죠. 상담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입니다. 신성델타테크 앞 두 글자 신성 쓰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타점, 공략, 가격 전략 받으셔가지고 이대로 따라오시면 된다. 아시겠죠? 너무 쉽습니다. 이런 분석이라던가 차트 공략, 세력들의 해석은 제가 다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그대로 따라보실 수 있는 가격 전략으로서 시간 세이브 하시고요. 여러분들 본업을 더 열심히 하셔서 본업으로 돈 더 버세요. 부업으로 돈 버는 거는 제가 도와드릴 테니 본업으로 돈 버는 거는 제가 해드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몫이니까 본업 신경 쓰시고 부업으로도 조금 더 편안하게 수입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부업을 어떻게 본업보다 더 열심히 합니까? 아니겠습니까? 대신 저는 여러분들 유튜브를 키워야 되니까 좋아요, 구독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